무적! 무적, 무적, 무적!
좋아, 이제 나머지는데.
이거 한타 이긴 것 같은데? 게임도 이긴 것 같은데?
학살의 시작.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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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뭐야 이거 미친놈이야 이거?
적을 처치했다.
난
자, 끝없는 전투를 준비해라. 살고 싶다면 말이지.
다시는 악마와 어울리는 일이 없길 바랬건만.
아니 저번 주에 라벨님 보기로 했었는데 라벨님도 못 봤어. 그때 그거 나왔잖아 저번 주에. 피닉스 나와가지고 라벨님 보기로 했는데 못 봤어.
사원이 열리기까지 10초 남았다.
대전 사람들은 대전에 뭐가 맛있는지 아무것도 모른다고요? 거기 맛있어.
2, 1.
베스타. 비싸서 그렇지.
자, 가서 치고받고 싸우거라.
튀김 소보루 맛없어. 순댓국밥 그냥 아무 데서나 먹을 수 있는 순댓국밥 맛이야. 딱히 대전이라고 맛있고 그런 거 없어. 대전 칼국수도 그냥 아무 데서나 먹어도 똑같은 맛이야. 별반 다를 거 없어. 튀김 소보루 특별하긴 한데 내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 그냥 소보루가 더 맛있어. 잘 가요?
감탄이 절로 나오는군.
대전 모르겠어요. 솔직히 대전 음식 별로 맛없어. 그냥 어디서든 먹을 수 있는 음식 맛들이야. 아니야. 죄송해요. 정정할게요. 대전은 대전만의 그 맛이 있어. 근데 맛이 없어. 음식 맛있는 거는 광주가 맛있어. 아, 저거 진짜다. 대전 장점. 대전에서 대전은 되게 가까워. 대전 되게 조그매. 서울 오면 한우 사준다고? 딱 기다려라. 오빠가 한우를 얼마나 먹을 줄 알고 그런 망언을. 너 그냥 월급 루팡 당한다 너.
특성을 선택해라.
3인분이요? 제가 또 동생 지갑 터는 데는 귀신이라 3인분이요? <laughs> 아, 근데 한우는 되게 조금 나와. 내가 갔었던 데는 대부분 그랬던 것 같아. 뭐 어쨌든 대전 음식 얘기하면 대전에 탕수육 소스가 되게 특이해요. 되게 시검찍찍한 소스인데 약간 맛이 시큼하고 되게 맛없어요. 그래가지고 한 번은 대전에서 아, 나 진짜 맛있는 탕수육 한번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좀
사원을 휘감는 수병들, 이 필멸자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막아라.
막 엄청 비싸진 않고 적당히 비싼 탕수육집 갔는데, 중국집 갔는데 거기도 꺼머찍찍하고 시큼하고 막 이런 맛 나더라고. 되게 맛없었어. 진짜 맛없어요, 대전 탕수육. 그렇다고 뭐 그 대전 탕수육 그 피 자체가, 피라 그래야 되나? 그 고기 튀김 자체가 맛없는 건 아닌데 소스가 너무 맛없어.
적을 처치했다.
소스가 진짜 맛없어. 아이고, 나 우물 못 먹었는데? 나 구슬이라도 먹어야 되는데 구슬도 못 먹었네?
사원의 힘이 바닥났다.
이곰 오빠 특징 딱 기다리라고 해놓고 안 온다고?
너희들 내 생각보단 강하구나.
근데 진짜 간다.
특성을
이거 왜 이러시는 거죠?
우물 먹으면은 풀피가 되긴 할 텐데 먹어야 되겠다. 싸움 났다. 이거는 상대 AP 데미지 별로 없으니까 이거 갈게요. 자리야 게이지 많으니까 잠깐 빠져주고, 한조 타워 두 대 맞았으니까는 한타 나가고, 요거 그냥 길막 해주면 죽는 거고.
좋아, 이제 나머지 놈들도
너무 부럽다. 오면 나 볼 수 있어? 어쩔?
얘를 제거해.
아, 그리고 생각해보니까는 제가 서울에 잘 안 가는 이유가, 그러니까 안 간다고 진영이가 얘기하는 이유가 딱히 진영이 볼 생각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사원 안에 태양빛이 점점 커져간다.
다른 사람 보러는 서울 자주 갔는데.
나의 영광 속에 찬란하게 빛나리라.
아, 벽풍? 너무했다고요? 왜요? 내가 밟아줄게. 이거 우리 거네. 그냥 우리 거네. 우리가 심리 훨씬 빠르네.
특성을 선택.
아바투르 닮은 신기한 사람? 그래. 아, 더워. 진영이가 박보영처럼 생겼으면은 내가 서울 바로 올라갈 텐데. 지금 방송 끄고 그냥 여러분들 저 방종할게요 이러고 서울 올라갈 텐데. 뭐? 박보영이 한우도 사준다고? 이러면서. 너무 빨리 썼는데? 박보영 얘기하니까는
내 사원의 빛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광풍 뭐야?
빛이 다시 돌아온다.
기다려봐. 딱 기다려봐. 나 우물 먹고 오면은 무적이거든? 나 간다? 얘네 나 포커싱 하면은 얘네 한타 무조건 지거든? 나 그냥 하루 종일 맞아도 안 죽거든? 내가 타워도 맞아줄게. 나 깡패야 지금. 우물 먹었어. 다 필요 없어 지금.
학살의 시작.
어? 죽을라고?
적의 의지를 무너뜨렸다.
어?
재정적인 이상한 K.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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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연케.
야, 이거 좀 먹고 있어봐. 시야 봐야 될 것 같아. 시간이 애매찍찍하다.
아, 특성을 선택해라.
너네 체력 관리 안 돼 있니? 아쉽네.
사원 안에 태양의 빛이 점점 커져간다.
시간 좀 남아서 이거 우두 끼고 좀 밀어야 되는데?
나의 영광 속에 찬란하게 빛나리라.
너무 공짜로 줬는데? 그래도 특성차 나가지고 조금 쏠 수는 있겠다.
좋아, 나의 마법이 사원을 휘감는다. 수호병들아, 이 필멸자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막아라.
칠렙특 요번에 그 체젠.
방종하고 자러 갑시다.
잠깐만요. 저 죽거든요? 아니, 안 죽을 것 같아요.
아주 멋져.
우물도 먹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머리통을 부셔버려.
무자비.
아, 불타라!
제대로 처치해.
루시오! 까비.
잘 싸웠다.
뭐야 이거? 방종하고 왜 자?
일단은 후퇴해야겠네.
서울 가야지. 한우 먹으러. 서울에는 한우 비싼 데 많은데? 님들 그 롯데타워에는 한우집 없어요? 있겠지 당연히? 야, 한우 말고 스시 사줘. 스시. 롯데타워에 있는 스시집 한 점에 10,000원짜리 다 내가 콩빨래게.
녀석들, 약이 좀 오르겠군.
에? 문 열어줄 사람.
방금 요새 같은.
문 열어줄 사람.
어? <laughs> 열어줄 사람. <laughs>
용의 학살이 이렇게 끝나는군.
아니 이거 큰일 났잖아.
내 사원의 힘을 충분히 훔쳤다.
별 차이 안 나 이제.
이제 너희들의 전쟁으로 돌아간다.
아까랑 다, 아니 이거 뭐 그냥 결국 한타야.
영웅들아.
이거 어쩔 거야. 폴스타트가 Z 쓰고 달려간 다음에 죽어준 걸로 게임 터졌어.
특성을 선택해라.
나 이거 벽공 하나도 못 쌓았는데?
여길 공격하는 게 좋을 것 같네. 날 믿게라.
나도 그렇게 생각해. 공감하는 바입니다. 이거 그냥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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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시자 빨리. 이거 뭐 저거 오는 거 기다릴 시간이 없다.
제법 돌아갈 시간이다.
이 순간이 제일 좋더라.
요새를 잃었다.
빼자. 온다. 어! 오. 나랑 벽 부셔줄 착한 사람. 트레이서. 이거 숨어서 여는 거는 우리 CC가 좀 부족해가지고 하면 안 될 것 같아.
이 용병들의 지원이 필요해.
뭐?
나의
여 익곰 오빠 안녕하신가?
어이 안녕.
재주는 좀 있구나. 인정하지.
아 이거 메디브 무적 있나? 오 광풍 나이스! 거의 다 이겼네? 이거 뭐야 미친놈이야 이거? 어? 어?
짓궂기도 하지.
감히 디아블로 앞에서 벽을 타? 감히? 니 이름이 뭐지?
어? 굳이 그래야 하나요? 굳이 그래야 하나요? 우리 팀!
비켜라!
우리 팀! 굳이 그런 엄청난 선택을 했어야만 하나요? 그거 설마 지맥각 보는 거 아니지? 절대 아니지? 아니지? 맞지?
비트에 몸을 맡겨라.
기가 막히지? 잘했다. 성체 깨고 우주 줬다. 살기만 하면은 되는데 절대 못 살 것 같다. 종말에도 써줄까? 아니야, 이따 써야 될 것 같아. 내가 창조의 각 만들어 놓을게. 딱 기다려. 쟤네 누가 봐도 bottom 성체해 볼 거거든? 우선 내가 창조의 각은 만들어 놨어, 얘들아. W로 mana 쓰고 우물 먹고 R, Q, E, Q 다 맞아주면서 폴스타트가 집어 던지셨고 너무 신나고 죽으면 핵각 나오니까 성체 그냥 주고
성체가 초토화되었다.
비켜라!
나쁘지 않아. 너희의 핵이 공격받고 있다.
죽으면 안 돼. 죽으면 큰일 나.
사원 안에 태양의 빛이 점점 커져간다.
창조의 각 만든 것 때문에 상대방 지금 딴 데 가야 돼요.
곧 사원들이 나의 영광 속에 찬란하게 빛나리라. 특성을 선택해라.
이거는 전멸. 미드 줘도 상관없음. bottom으로 뜀. 폴스타트기 때문에 Z로 합류할 수 있어서 그냥 가도 돼. 우리 편이 딱 두 마리만 더 죽여줬으면은 나 100개 돼가지고 좀 마음 편하게 bottom 밟을 수 있었는데 두 개를 못 먹어가지고 내가 못 태어나가지고 핵각이 나오면 정말 슬플 것 같은데?
나의 마법이 사원을 휘감는다.
나 이거 두 개 꼭 먹어야 되겠어.
수호병들아, 이 필멸자를 접근하지 못하게 막아라.
마음이 불편해. 빨리 죽여줘. 됐어.
이도 줘. 성취 교환해. 어차피 한타야. 우물 있는 데서 한타 하고 싶은데. 지금 잘리면은 개 역적이에요. 조심하세요. 여기 좁은데 한타 괜찮은데? 여기 하자.
성체가
이거 뿌묵 너무 허무하게 빠졌는데? 줄 것 같긴 한데. 좋고. 아, 우물 먹고 한타 하고 싶다. 우물 맛있어? 무적! 무적, 무적, 무적!
이제 나와줘야겠는데요.
이거 한타 이긴 것 같은데? 게임도 이긴 것 같은데?
학살의 시작.
문. 뭐야 이거 미친놈이야 이거?
적을 처치했다.
너 루시우!
멋지게 보여줬네.
이거 한조가 집어 던졌다. 나이스.
뭐, 축하라도 해달라는 건가?
어. 아.